자, 요 문제는 시험에 아까 방금 전에 말했던 쉽게 나오면 얘가 나오고 어렵게 나오면 얘가 나오고 둘 다 나올 수도 있어. 알겠니? 이 문제는 둘 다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쟤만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네.
자, 그럼 보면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봐봐. 지금 문제는 A라는 놈은 3의 x 플러스 1제곱이고 81의 x제곱을 A를 사용해서 나타내래. 자, 일단 81의 x제곱을 한번 보자고. 81은 어떻게 되지 얘는? 3의 4제곱에 뭐가 된다? x제곱이 되는 거야. 맞아?
네.
그럼 어떻게 돼? 4 곱하기 x지. 그럼 얘는 4의 x, 3의 x제곱에 4제곱을 해도 돼, 안 돼?
된다.
같은 거 아니야. 4 곱하기 x라는 x 곱하기 4라는 같단 말이야.
네.
맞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3의 x제곱으로 바꿔야 되겠네. 근데 문제를 보니까 여기 뭐가 있어 지금? 플러스 1이 있지.
네.
아, 저 플러스 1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라는 거야. 저것 때문에 애들이 어려워요. 자, 근데 원리는 되게 간단해. A가 어떻게 된다? 3의 x제곱 플러스 1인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밖에 없어? 우리가 필요한 건 3의 x제곱만 필요하단 말이야. 플러스 1이 달려있으면 안 돼. 맞니? 그럼 우리가 지수 법칙을 통해서 얘를 풀어보자. 그럼 A는 어떻게 생겼어? 3의 x제곱 곱하기 3이지. 그럼 봐. <clears throat> 3의 x제곱 곱하기 3은 얼마야? A지.
네.
그러면 3의 x제곱은 어떻게 돼? 3의 x제곱은 요 곱하기 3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넘기자. 곱하기 3이 이항돼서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나누기.
나누기 3이 되지. 그래서 3분의 1a가 되든가 또는 어떻게 된다? 3분의 a가 되든가 이렇게 표현될 거 아니야. 그럼 끝났네 이제. 우리가 필요한 3의 x를 표현을 했네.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러면 3의 x제곱이 뭐야 지금? 3분의 a 아니야? 3분의 a.
네.
맞니? 이거를 몇 제곱 하라 이거를? 이거를 4제곱 하래. 그럼 3 4제곱 아까 얼마였어? 3 4제곱.
4제곱 아까 80.
81이었지. 그럼 81분의 a 4제곱. 그래서 5번이 답이 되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어디서 잘 모르겠니?
저기 A
이거?
네.
이 부분.
그건 잘 모르겠어요.
자, 이 지수 법칙 아니야. 3의 x제곱 곱하기 3 하면은 얘가 어떻게 돼? 줄여서 표현하면 3의 x 플러스 1제곱 아니야. 요 1이 생략돼 있으니까. 얘를 풀어줘야 된단 말이야. 우리가 필요한 건 뭐만 필요하다? 얘만 필요하기 때문에. 알겠어? 그래서 지수 법칙에 의해서 계산된 이 식을 계산되기 전의 식으로 바꿔줘야 돼, 일단. 맞지? 그래야 우리가 필요로 하는 뭐를 구해낼 수 있다? 요 3의 x제곱을 이끌어낼 수 있단 말이야, 우리는. 되겠니? 되겠어?
곱하기 3이 어디서
요 1제곱 플러스 1 한번 반대로 해볼까? 3의 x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그러면 얘 지수 법칙 쓰면 어떻게 돼? 곱하기지?
네.
그럼 지수끼리 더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되겠어?
네.
되겠니?
네.
자, 고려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자, 이거 친구들도 많이 어려워하는 거야, 이거는. 알겠니? 자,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을 a라고 하면 돼. 2의 세제곱을 a라고 했을 때 조건에서, 자, 2의 세제곱을 a라고 했을 때, 32의 세제곱분의 1. 얘는 좀 쉬운 거야. 32는 2가 5번 곱해졌지.
네.
그러면 2의 5제곱의 뭐가 된다? 세제곱분의 1이야. 5, 3, 10 올라나 3, 5, 10 올라나 똑같지. 그럼 얘를 자리를 바꿔줘서 2의 세제곱의 5제곱 분의 1이야. 그럼 2의 세제곱이 a 랬잖아.
네.
그럼 얘는 2의 세제곱짜리 a 넣으면은 a 5제곱 분의 1 이래 돼. 맞지? 자, 요 문제도 보면은 <clears throat> 봐봐. 일단 조건을 봐야 돼. 2의 세제곱을 a라고 하고 3의 제곱을 b라고 했대. 그때 72의 제곱을 a와 b로 표현하래. 72는 8, 9, 72지. 8은 2가 몇 개 있어? 3개 있지. 9는 3이 몇 개 있어? 2개 있지. 이거의 몇 제곱이야? 제곱이야. 맞니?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2의 세제곱을 어떻게 한다? 제곱을 해주고 곱하기 3의 제곱을 어떻게 한다? 제곱을 해주지. 이 제곱 분배하면. 근데 2의 세제곱이 a랬잖아. 그럼 이게 a로 바뀌면 a 제곱이 되지. 3의 제곱이 b라고 했잖아. b 제곱이 있잖아. 그래서 3번이 답이 되는 거야. 시험은 이 문제가 나온다.
네.
이 문제가 나온다. 이 문제가 오늘 수업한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 다 나오는 거야, 이 문제 한 문제에서 오늘 했던 거. 시험은 얘가 나와. 이거 틀리면 70점이야.
알겠니? 이거 틀리면 60.7쪽이야. 알겠어? 딱 이 문제를 봤을 때 봐봐. 일단 6의 x제곱이지.
네.
자, 6의 x제곱은 2 곱하기 3에 뭐가 돼? x제곱이지. 그럼 얘는 2의 x제곱 곱하기 3의 x제곱이야. 맞아. 그럼 우리가 여기서도 똑같은 거야, 앞에서 했던 거랑. 우리가 필요한 건 2의 x제곱, 이 마이너스 1은 있으면 돼, 안 돼?
네.
안 돼. 3의 x제곱 플러스 1 있으면 돼, 안 돼?
네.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자, 빼기는 뭐가 돼? A는 2의 x제곱 빼기는 뭐지? 나누기지.
네.
몇 개 나눴다는 얘기니? 한 개 나눴다는 얘기야. 맞지? 그래서 A는 2의 x제곱 나누기 2처럼 생겼고 2로 생겼고, B는 어떻게 생겼어? B는 3의 x제곱 플러스 1이지. 곱하기 3의 1제곱 아니야. 이렇게 된다. 그럼 봐, 다시. 자, 2의 x제곱 나누기 2가 a고, 그럼 여기서 우리는 필요한 게 뭐야? 얘만 필요할 거 아니야 지금. 그럼 나누기를 넘기면 어떻게 돼? 따라서 2의 x제곱은 나누기 넘기면 뭐가 돼?
곱하기.
그러면 2a가 되겠지. 자, b도 마찬가지야. 3x제곱 곱하기 3이 b라 그랬잖아.
네.
그러면 곱하기 3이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나누기 3.
그럼 따라서 어떻게 된다? 3의 x제곱은 3분의 b가 되는 거야. 맞아?
네.
그럼 여기 넣어주면 되는 거야 이제. 2x제곱이 얼마랬어? 2x제곱이.
2.
자, 2a지.
네.
곱하기 3x제곱은 3분의 b지.
3.
그럼 3분의 2ab가 될 거 아니야. 맞지? 분모는 3밖에 없잖아 지금.
네.
요 1이니까. 맞지? 3분의 2ab 이래 된다. 알겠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야. 알겠니? 한 번 더 그냥 쌤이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
네.
자, A는 자 2의 x제곱 플러스 3이고 B는 자 3의 x제곱 마이너스 2일 때, 알겠어? 자, 72의 x제곱을 A와 B로 표현하래. 72는 뭐였어? 72는 8, 9, 70이니까 2 3개 3 2개의 x제곱이지.
8. 3. 네.
그럼 이제 좀 풀이를 줄일게. 그럼 2의 x제곱의 세제곱 곱하기 3의 x제곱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
네.
바뀌니까, 그지? 그럼 여기 플러스 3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니? 2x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이 뭐가 돼? a가 되며 빼기는 뭐라고 했어? 빼기는
빼기.
나누기지. 3의 x제곱 나누기 3의 제곱이 b래. 오케이? 그럼 끝난 거야. 자, 2의 x제곱은 8이지. 그럼 8분의 a야. <clears throat> 3의 x제곱은 뭐야? 9지. 그럼 9b라고. 아, 이거 숫자 커지네. 숫자 커지네. 여기 이는 이 세제곱은 지우자. 숫자 커지기 때문에. <laughs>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8분의 a 곱하기 3의 x제곱이 9b 아니야? 9b.
네.
9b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 9b를 제곱하면 9제곱 얼마야?
81.
그래, 81b 제곱이지. 맞지? 이거 어떻게 돼? 298이지 그냥. 그럼 끝났잖아. 8분의 81ab 제곱 이래 된다고. 알겠어? 저렇게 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지금 풀어가자고.